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오늘 안으로 운영자한테 가시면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 별 모양 리본이 달린 별 모양 치장템하고 모자입니다. 요거랑 같이 1900 코인을 줍니다. 이건 전 서버에 다 하나씩 받으실 수 있어서요. 혹시 101이 넘는 캐릭터가 다른 서버에도 있으시면 100, 아니 1900 코인도 받아가실 수 있고요. 그 코인으로 농장 잼 같은 거 매주 구매하실 수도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치장템은 레벨 제한 없이 다 받으실 수 있어서 저는 지금 전 서버에 있는 캐릭터에 다 치장템은 받아놓은 상태예요. 이 치장템이 진짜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. 너무 테두리가 연해서 티가 안 난다던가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너무 뿌옇게 또 막 빛이 난다던가 그런 게 아니어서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별 모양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얘가 좀 약간 형광 느낌이 나다 보니까 이 저번에 금성 어워드에 나왔던 그 옷하고 북치는 토끼 원피스랑 같이 믹스 매치 시켜봤습니다. 그리고 별 모양이고 좀 약간 발랄한 느낌이기 때문에 요 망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망토 이름이 혹시 궁금하시다면 별나라 풍선이고요. 얼마 안 할 거예요. 몇 천만 원 정도면 사실 수 있을 거예요. 잡 로얄템이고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여가지고, 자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가끔 나오는 템 중에 하나예요. 저는 3천만 원인가에 구매했던 기억이 나고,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원래 보통 뭐 교환창이라던가 다른 뭐 이런 정보창이라던가 망토, 요렇게 생긴 망토는 거의 보통 투명 처리돼서 안 나오기 마련인데 이 망토는 또 교환창에서도 둥둥 떠다니는 모양이 다 나와요. 그리고 뭐 메이플 GG라던가 뭐 확인 안 해봤으니 안 해봤지만 여기 뜨니까 아마 메이플 GG도 아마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다 드러나는 망토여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안으로 메이플 운영자, 헤네시스 메이플 운영자한테 꼭 가서 다 문제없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농장 지금 좀 편의성이 계속 고쳐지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시작하시고 잼도 많이 모아놓고 늘리고 하는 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